8월 31일 첫차부터 당산역 광역환승센터 운영이 시작됩니다. 길게 늘어선 광역버스 정체로 불편을 느끼는 시민분들 많으셨죠? 김포, 인천에서 오는 9개 노선의 버스가 도심 시내도로에 진입하지 않고 광역환승센터를 통해 회차하면 평균 통행시간이 10분 이상이나 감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역버스 일반 차량이 엇갈리거나 도로나 버스 전용차로에 정차하면서 발생하던 정체도 감소할 전망이기 때문에 효과가 훨씬 좋아지겠죠. 서울로 출퇴근하는 수도권 주민분들의 편의도 좋아집니다. 1층에 있는 광역환승센터와 당산역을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로 연결했기 때문인데요. 버스 승객의 안전 편의를 위해 충분한 보행로와 대기 공간도 확보했고, 버스 정류소 구간에는 지붕이 있는 아케이드형 승차대로 조성했기 때문에 악천후를 피할 수 있게 됩니다. 당산역 환승센터 시작을 응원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서울시의 교통 변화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